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팔일 퍼센트, 코스닥은 일 점 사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시장 수급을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외국인 투자자들은 시장 수급만 놓고 볼 때 뭐 그간 해오던 매매나 큰 변화가 없는 그런 매매를 했습니다. 운수장비 여전히 순매수를 했고 또 그동안 매집해오던 중소형업종 이렇게 순매수를 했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 지수는 하락을 했잖아요. 바로 시가총액이 큰 전기전자업종 이쪽으로 순매도를 많이 했고 또 기관들의 순매수가 그렇게 규모가 크지 않았기 때문에 시장이 하락을 하게 된 겁니다. 아, 현재 시장의 투자 심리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뭐 이스라엘 지상군 투입이 언제든지 명령만 내리면 곧바로 진행될 수 있는 상태까지 와 있고 또 가자지구 반대편에 있는 레바논 쪽에 헤즈볼라가 또 이스라엘 군들하고 교전이 있다 이런 이야기들도 있고 또 이란의 뭐 군대, 그러니까 시리아 쪽으로 이라, 그 시리아에 주둔하고 있는 이란의 군대가 이스라엘 국경 쪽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도 있고 또 미국의 백악관에서는 확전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여러 가지 예단할 수 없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예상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지금 딱 눈앞에 놓여 가지고 있다 보니까 시장에서 큰돈 굴리는 세력들도 마땅히 돈 움직이는 데 있어서 신중을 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렇게 되다 보니까 시장의 돈이 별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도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집한 종목들이 몇 개 있습니다. 좀 들여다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엘지전자가 오늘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집을 했는데 아직은 추세가 어, 하락 추세 평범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예전에 올랐다가 이렇게 한번 떨어졌기 때문에 어, 곧바로 어, 상승 추세 평범한 구간으로 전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때 순매수, 그 장중에도 실시간으로 만약에 볼 수 있다 그러면은 바로 일단 매수 포인트로 삼아서 접근해도 되지 않겠나 싶어요. 또 그리고 고영, 어, 고영 이 종목은 좀 들여다보면은 현재 수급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 주가 선도 비중이 크고 또 지난 뭐 십 년 넘는 기간 동안에 외국인들이 시중에 유통되는 물량들 거의 오십구 퍼센트 정도 매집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 물량을 외국인들이 절대적으로 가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 와중에서 기관들 이렇게 같이 순매수를 합세하다 보니까 이 고영 같은 경우는 좀 긍정적으로 접근해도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또 그리고 오리온홀딩스, 어, 이 종목은 시장 수급이 뭐 이 종목도 나쁘지 않아요. 외국인들이 지금 보면 작년 유월경부터 시작해서 물량을 계속 매집해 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런데 예전에 높을 때도 아니고 주가 위치가 그렇다고 해서 낮을 때도 아니고 어중간한 상황에 놓여가 있잖아요. 보통 시장의 수급이 괜찮을 때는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또 이렇게 뭐 또 각 개별 종목 수급이 괜찮다 그러면은 매수해도 되지 않겠나 싶어요. 그런데 요즘 시장 투심이 어디로 흐를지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럴 때는 어중간한 이런 종목들은 그냥 놔둬버리는 게 더 낫겠죠. 이 종목은 오늘 못 본 걸로 합시다. 자, 시장 전체 종목을 좀 들여다보면은, 아, 전체 종목이 아니라 제가 관리하고 있는 타임세버에 등록된 종목들입니다. 보면은 지금 상승 추세 종목들이 또 줄었어요. 하락 추세 종목들이 좀 늘었고, 하락 추세 종목들이 많다는 것은 전반적인 시장의 투자 심리가 좋지 않다는 겁니다. 그 와중에도 이 유통 쪽에 급등한 종목이 한 종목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 있는지 들여다보면은, 아, 이 종목은 지난주 금요일에도 급등을 했었죠. 한번 급등하고 오늘 또 급등을 또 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은 뭐 테마주 성격을 띠는 그런 흐름 보이고 있잖아요. 지금 접근하면 안 됩니다. 그냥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런 급등을 이용해서 이제 좀 매도 이런 걸 생각해야 될 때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차라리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냥 갑작스럽게 이래 오를 때 이때 한번 접근을 보는 거지, 지금은 정 뭐 매수를 하고 싶다 하더라도 무조건 이런 거는 쳐다보면 안 됩니다. 자, 여튼 시장의 상황이 저쪽에 중동의 화약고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큰돈 굴리는 세력들도 투자금을 움직이는데 굉장히 신중을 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지켜보면서 세력들이 움직이는 돈 흐름 따라 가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관망하는 걸로, 그래서 장중 수급 분석 시간에 정리를 해드렸고, 또 내일은 또 시장 흘러가는 거 바라보면서 우리는 돈 흐름 따라 대응하도록 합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